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자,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 셀트리온을 사랑하는 남자, 셀트리온에 오늘 어떤 셀링 포인트가 있는지 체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공시 내용을 보게 되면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 사항에 있어가지고 오늘 이야기 좀 드리려고 합니다. 셀트리온이 자, 에프디에이로부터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인 유플라이마의 이 품목 허가를 받았다고 이십사 일로 공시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 셀트리온은 오늘 칠월부터 유플라이마의 미국에서 판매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작년 매출 이십칠조를 기록하며 세계 의약품 매출 일 위 제품으로 셀트리온 제품 포트폴리오에 한층 더 강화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신한투자증권에서는 올해 유플라이마의 매출 규모가 총 약 한 이천삼백억 수준으로 전망을 하기도 했는데, 지난해부터 매출액이 삼백구십구억에 불과했던 것을 감안하면 다섯 배 이상의 가파른 성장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베그젤마의 올해 사월부터의 미국 시장에 런칭하며 직접 판매 시작했었고, 자, 유플라이마 이번에 허가받은 이후에 칠월부터 판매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랩시마 에스씨의 시월 승인이라고 하니 서정진 회장의 발언처럼 일이 차곡차곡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네요. 자, 작년부터 셀트리온의 매출이 이조 이천팔백사십억, 이게 실제 삼 년 내에 매출이 미국에서 삼조 오천억이 더해진다면 백 퍼센트 넘는 성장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셀트리온 주가도 기대해볼만 하겠죠. 기술적 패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공시가 나오는 걸 누가 기다렸다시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데, 사실상 오늘은 어, 이 시장의 약세 흐름으로 인해 가지고 전정부 하락률 대부분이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자, 거기에 있어 가지고 추세가 잡혀 있는 상태에서 한 차례 한 삼 퍼센트대 음봉을 나온다는 거는 전혀 추세는 이상 없고, 사실상 조금 이제 전고점의 매물을 한 차례 좀 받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칠월 모멘텀도 남아 있고 하반기 모멘텀도 남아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지지까지 나올 거라고 생각되는데, 단기적 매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자, 전고점이니까 매물 부담된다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익절 끊어내고 이십일선에서 다시 한번 더 대기 매수 붙은 다음에 지지 캔들 나온 자리에서 한 번 더 접근하시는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어, 이 점 칠칠 퍼센트 좀 약세 흐름을 또 같이 보이게 됐는데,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동일하게 지금 현재 전고점의 매물을 살짝 어, 막고 있지만은 추세는 조금 더 좀 가파르게 움직인다는 걸 좀 볼 수 있죠. 자, 이게 현재 자리에서 끊어내서 이십일선에서 대기한다는 거는 사실 뭐 일 점 오 퍼센트도 남지 않았는 거 가지고 뭐하러 그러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차라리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기회에 이십일선 이탈하는 눌림목 자리가 만약에 나오게 되면 없는 사람은 요 자리에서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추세는 전혀 이상 없고, 금일 시장은 약세장이다 보니까 한 차례 음봉을 받는 거 제외하고는 추세적으로 전혀 이상 없고, 롱 포지션 가시는 분들은 그냥 푸근히 들고 가시면 되고, 오히려 더 칠월장 앞둔 유월장에는 사실상 셀트리온 가족들의 어, 포지션 자체가 더욱더 가파라질 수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밑에 댓글 한 번씩, 셀트리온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셀트리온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 한마디씩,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에 오셔가지고 채팅창을 통해 가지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자리 하단 자리를 어, 기다리고 있다라고 기재해 주시면 제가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 나오는 날에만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봉이 나오는데도 알려드리면 안 되겠죠? 음봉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셨죠? 자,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 실전투자연구원으로 찾아주시면 재미난 주식여행을 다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